얼, 불량 선생. 수업이 벌써 끝났을 리는 없고 학교도 땡땡이 치고 다니니?
방학했어. 웬만하면 친구 일에 신경 좀 써라.
좋겠다, 방학 있는 선생님은.
그러게 내가 같이 사대 가자 그랬잖아.
뭐하러. 난 사람 마음 다스리는 일은 잘 못해. 육신을 고쳐주는 일이 훨씬 더 마음에 들어. 난 너처럼 건전한 정신이 못 되거든.
모처럼 진실을 인정하는구만. 네가 좀 음흉하잖아.
어리버리 김다다보단 내가 낫지.
내가 왜 어리버리야?
어리버리니까 사기꾼 같은 남자가 들러붙지.
어리버리 아니야. 그 사람 진짜라니까.
그래서 난 더 걱정이야. 너 그런 대단한 사람 상대로 잘할 수 있어?
그럼 내가 그동안 선보면서 쌓은 내공이 얼만데 걱정 마. 끝난 거야 오늘? 아님 또 들어가야 하는 거야?
오늘 끝! 나의 이 훌륭한 미모로 우리 치프를 완전히 보내버렸잖니.
아유,
너 정말 잘 생각해봐. 진짜 몰라, 그 회장님?
진짜 몰라.
니네 반에 혹시 그 회사 들어간 사람이나 아님 그 집안 애나 그런 아이 없어?
나 이제 교사 생활 삼 년 차야. 중학교 삼 년짜리들이 언제 커서 그 회사를 다니니? 그리고 그 집 애들이 인천까지 와서 학교를 다니겠어?
그럼 도대체 어떻게 된 얘기야 이게?
아, 그건 나도 모르지. 내가 너무 이쁜가?
차라리 착하다고 그래. 그쪽이 훨씬 그럴듯해.
그럼 이쁘고 착해. 할머니, 여기 앉으세요.
고마워요.
넌 앉아있어. 어제 나이트 했다면서. 좀 자.
앞으로 일어나지 말라고? 참 착하다.
어, 주세요. 제가 올려드릴게요.
네, 고마워요.
어제 기사 난 거 가지고 재인이 뭐라고 안 하니?
제인이 잘 모르겠고 다른 식구들은 좀 불안해요.
재영이?
아버지는 어쨌든 회장님 편이시죠?
편은 무슨, 다 잘 되자고 하는 일인데. 그러는 넌 네 친구 편이고?
전 변호사예요, 아버지. 무조건 이기는 사람 편입니다.
<laughs> 나도 이기는 사람 편이다. <laughs>
다현 씨! 김다현 선생님! 아휴,
강선우 선생님.
아, 웬 걸음이 이렇게 빨라요?
어, 여긴 우리 학교 미술 선생님 강선우 선생님이고 여기는 제 친구.
유현진이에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이렇게 만났는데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식사하셨어요?
네, 먹었어요.
근데 차 한 잔 정도는 마실 수 있는데.
전 열 잔이라도 상관없습니다. 가시죠.
유현진.
왜?
근데 여긴 웬일이세요? 집 부평이시잖아요.
역시 저한테 관심이 아주 없지 않으셨네요. 아, 저 집 좀 알아보려고요.
이사하세요?
네. 다현 씨 집 근처에 싸게 나온 집 없어요?
눈치 없는 너 때문에 그 선생님도 한참은 해바라기 한 것 같다. 이 근처로 집까지 얻으려고 하는 거 보면.
집 얻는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야?
그러니까 해바라기가 생기지. 넌 우연이라는 걸 믿니?
무슨 소리 하려고 그래?
그 선생님 아마 너 만나려고 하루 종일 저기서 기다렸을 거야.
집 얻으러 왔대잖아. 확대 해석 좀 하지 마.
이 동네에 부동산이 얼마나 있을 것 같니? 그 많은 부동산 중에 딱 그 시간에 거기서 마주칠 확률이 얼마나 될까?
아, 몰라 몰라. 나 국어선생님이야. 그딴 거 나한테 묻지 마. 아, 미치겠네 정말. 현진아, 나 삼재인가 봐.
말띠가 올해 삼재니? 그럼 나도 삼재잖아.
넌 아니야. 나만 남자 삼재야. 내가 도장 떡하니 찍은 성형그룹 칼성질에 네 말대로 집 구하는 해바라기 미수 선생님. 하, 아마 들어가면
다현이니?
네. 엄마가 공수하는 동물농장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.
그건 삼재가 아니라 남자복이 터진 거지.
그럼 그 복 너 다 가져라. 하, 음.
너 벌써 스물여섯이야. 금방 스물일곱 되고 서른 돼. 요즘 젊은 애들이 얼마나 싱싱한 줄 알아? 솔직히 네가 현진이처럼 얼굴이 이쁜 것도 아니고.
엄마, 내가 엄마 친딸이야. 현진이가 아니라.
고맙습니다. 저는요, 언제나 어머님이 사람 보는 눈이 참 높으시다고 생각했어요.
맞아, 우리 엄마가 눈이 높긴 높아. 응.
야야, 네 엄마가 임마 날 고른 거 보면은 높아도 한참 높지.
아.
궁합도 착착 맞네. 나오기 전에 다들 짠 거 아니야?
아우, 얘가 날 닮았으면 좀 좋아. 비기 싫은 건 전부 지 아버지를 닮아놨서리.
어허, 거기서 왜 내가 나와? 다다 쟤 나 안 닮았어.
그럼 나 주워왔어요? 자꾸 그러면 나 내일 선 안 봐요.
너 그러기만 해. 현진이 친딸 삼고 넌 도로 다리 밑에 갖다 놓을 테니까 알아서 해.
이봐 닥터 현진, 그거 가능한 일이니?
대한민국 엄마가 마음 먹으면 못 해내는 일이 또 어딨니? 아마 가능할걸?
그렇겠다.
너 배신자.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
나 아니어도 어차피 봐야 할 거였어. 그나저나 이번엔 누구래? 이번엔 동물농장 말고 레퍼토리가 좀 새로워졌니?
말 돌리지 마, 이 왼수야. 아, 도와는 못 줘도 방해나지 말아야 할 거 아니야. 안 그래도 미치겠는데.
그 상황에서 어떻게 도움을 줘? 잘못하면 나한테 폭탄 날아올지 모르는데.
음.
여보세요? 예. 그럼요. <laughs> 잘 들어왔죠. 예, 잠시만요.
나? 여보세요?
저 강선우입니다.
아, 예, 강 선생님.
잘 들어가셨어요? 모셔다 드렸어야 했는데. 저 내일 바쁘세요?
네, 좀 바쁜데 서울 올라가야 하거든요.
아, 잘 됐네요. 그럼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. 저 한가하거든요.
예? 아니요, 안 그러셔도 되거든요, 강 선생님.
저 혹시 지금 사귀는 남자 있으세요?
예? 아니, 뭐 그런 건 아니지만.
그럼 오늘은 이걸로 됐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여보세요? 여, 여보세요? 아, 도대체 뭐가 고맙다는 거야? 아, 정말 미치겠네.